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친입니다. 자, 오늘은 최근에 나왔던 아침의 나라 사냥터 홍림채랑 도깨비숲, 이번 주에 있었던 패치로 수익도 좀 올랐다고 하죠. 그런 김에 이번에 여기서 한 시간 정도 파밍을 하면은 얼마나 벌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사냥터에 대한 간단한 기믹이랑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유.
여기 사냥터 기믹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지금 여기 여우산적이라고 이게 나오죠. 지금 이 우두머리 몬스터를 처치하고 나면은 이 친구가 구미호의 전기를 떨궈요. 지금 보시면은 요거 이렇게 파랗게 어딘가에다 떨굽니다. 그래서 이 구미호 전기를 내가 가서 이제 몸으로 이제 부비면은 이 전기가 이제부터 나를 쫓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세 개 정도 모이면은 그때 이제 구미호가 출현하게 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, 한번. 야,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전에 산적 한 마리 또 잡아가지고 여우불이 두 개가 모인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총 세 개를 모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세 번째 산적까지 죽여가지고 여우불이 모이면서 구미호가 출현을 했습니다. 여우불 세 개를 모이면은 이런 식으로 구미호가 나와가지고 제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을 지가 알아서 다 잡아줍니다. 물론 잡템은 다 저한테 들어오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때가 자동사냥 패턴, 손을 쉬는 구간입니다. 아, 지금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? 자동 공격을 해주는 구미호가 나왔다가 이렇게 확률적으로 검정색 구미호가 나옵니다. 이 검정색 구미호가 한번 이제 나한테 버프를 주거든요. 이렇게 흑정궁이 이백 퍼센트가 차게 돼요. 그래서 그때 나 혼자서 이백 퍼센트 흑정궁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요게 이 사냥터 기믹의 전부입니다. 이렇게 혼자서 이백 퍼센트 흑정궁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좀 특별한 기믹이 있다는 거, 이런 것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사냥터가 이래서 참 좋은 것 같아. 이게 원래 이스라히드에 있는 기믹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런 식으로 아침의 나라 사냥터 나온 두 곳이 자동사냥 패턴이 있어가지고 한층 더 여유롭고 좀 스트레스 덜 받아가면서 파밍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참 좋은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좀 빡사냥하기 싫은 날, 진짜 막 피곤한 날, 그럴 때 이런 데 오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홍림채는 아그리스의 아획 가구 다 써서 사냥하나요? 가구 안 써도 돼요. 오히려 여기 도핑 안 하고 쓰는 분들도 있어요. 여기가 그 지하핀보다 요구 스펙이 낮아가지고 그래서 가구까지 쓰기에는 에바입니다. 약간 옛날 별무덤 같은 사냥터인 것 같아. 기본 벌이는 안 좋은데 막 짜파 터지면은 조금 많이 버는 사냥터? 옛날에 별무덤도 그랬잖아. 그냥 잡템만 먹으면은 시간당 팔천만 원밖에 못 벌었잖아. 그리고 아그리스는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시간당 삼만 정도 먹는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. 아유, 삼사칠에 사삼이 뉴비 사냥터 추천 좀. 삼사칠? 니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 야씨, 공방아 칠백팔십짜리가 뉴비 이지랄하고 있어 이거. 어, 니 알아서 해 임마. 어디 가서 똥을 싸든 밥을 먹든 니 알아서 해. 내가 뭐 아빠야 엄마야. 어, 다 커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사냥터 추천해달라고? 어, 이놈의 자식이 성인이 됐으면은 이제 집 밖으로 나가 이놈아. 독립하라고. 너 이제 뉴비가 아니야. 당당하게 가슴 딱 펴고 삼백공 사냥터 들어가서 야, 나 공방아 칠백팔십이야. 뒤지고 싶지 않으면 빨리 자리 양보해. 이렇게 말하란 말이야.
자, 그럼 이번에는 도깨비숲 사냥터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깨비숲 사냥터는 앞에서 소개드렸던 홍림채보다 조금 더 복잡한 기믹이 있습니다. 복잡하기보다는 사실 귀찮은 거야. 여기 지금 보이시면은 파란 색깔로 도깨비불이라는 게 있죠. 요거를 여기 보이시는 이 석상 쪽에다가 밀어줘야만 합니다. 그래야지만 몬스터들이 나와요. 이런 식으로 석상을 바라보는 방향, 그러니까 도깨비불을 백 어택으로 착 밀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 친구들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숨어있던 도깨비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제 사냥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거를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. 이제 보시면 이렇게 몬스터들 나왔죠? 그래서 이렇게 사냥을 진행해 주세요. 이제 자, 보시면 이렇게 또 도깨비불이 리스폰 됐죠? 그럼 요거를 다시 밀어줘야 돼요. 그래서 요런 거를 주기적으로 꾸준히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 사냥터가 굉장히 귀찮습니다. 여기가 소켓 수치가 높아가지고 여기 숙모정 먹으면 안 돼. 아니야? 용양 안 먹어도 돼 여기? 아, 어차피 때려잡는 것보다 기믹으로 먹는 게 더 많아가지고. 아, 오케이. 그럼 그냥 가자. 숙모정으로 가자. 안 그래도 돈도 없었어. 자, 이렇게 으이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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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 밭을 일구는 마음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제 슬슬 두억시니가 뜰 때가 됐는데. 아, 봐봐. 자, 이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소란자가 나오거든요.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것이냐 하면서 파란색 장판으로 저 도깨비 두억시니가 바닥을 내려 찍습니다. 네, 저거 무조건 피하셔야 돼요. 저거 거의 즉사기입니다. 무조건 한 방에 죽어요. 그래서 이렇게 찍은 자리에 이렇게 도깨비불이 나오고 이 도깨비불이 결계를 펼치거든요. 그럼 이 안에 있으면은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몬스터들이 죽습니다. 보이시죠? 그래서 요게 이 사냥터의 자동 사냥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까 전에 구미호랑 똑같이 도깨비불 안으로 몬스터들이 들어오면은 다들 죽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것만 보시면 돼요. 자, 소란자 나왔죠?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서 꽝 찍고 나서 들어오면 돼요. 그리고 지금부터가 자동 사냥 타임. 이럴 때 물 한 모금 마셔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. 범위도 그렇게 안 넓고 무적기로도 피할 수 있어가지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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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보셨죠? 이렇게 죽습니다. 자, 이렇게 직사를 당해요. 그래서 내가 한눈 팔지 말라 그런 거야, 이 사냥터에서. 은은한 포식 잘 나오는 편인가요? 아까 들어보니까 세 시간에 한 번꼴로 나온다고 하더라고. 나는 퉁그라드 유적지랑 비슷비슷하게 한 시간에 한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라네요. 여기가 만약에 벌이가 좋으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지금 대초승이나 데카들이 이런 데에서는 자동사냥 타임이 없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빡사냥하고 싶은 날에는 데카들이 대초승 투뉴 가면 되고, 좀 느긋하게 사냥하고 싶은 날에는 여기 오면 되고. 난 개인적으로 여기가 다 마음에 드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사냥 흐름이 너무 많이 끊어져. 지금 이렇게 자동사냥 패턴 때 한번 끊어지고, 그리고 도깨비불 넣는 패턴 때도 잠깐 한번 흐름이 끊어지고, 그래서 사냥 흐름이 이런 식으로 막 끊어지다 보니까 여기다가 그 소란자 패턴 피할 때도 살짝 좀 아쉬운 게 있거든. 아무튼 최소 두 번 정도는 흐름이 끊어지다 보니까 약간 사냥 집중이 안 돼가지고 조금 그렇기는 해.
아까 전에 내가 전투구름 자꾸 끊어진다고 좀 불평하긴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부엌신한테 죽어도 수정 안 깨지잖아? 그러면은 뭐 그냥 맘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긴 하다. 홍림채 같은 경우에는 잡템이 팔억 육백만 정도 나왔어요. 근데 블랙스톤이 요즘 안 팔리잖아. 그러면 여기가 한 시간 수익이 대략 구억 이천? 제가 오버스펙이다 보니까 그런 점도 있을 거거든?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팔억 전후가 맞는 것 같아요. 불수가 뺀 수익입니다 이거. 도깨비숲 같은 경우에는 어... 십일억 오천 정도 나오거든? 아그리스 삼만 기준으로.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수정 빼고 한다면 구억 전후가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결론은 그냥 대초승 데카드리가 좋다. 여기다가 투뉴까지 여기가 맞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건 있어요. 진짜 내가 만약에 운이 좋다, 내가 득템운이 좋다, 내가 셋복이 좋다 하면은 여기서 본수정 십억 얌얌얌, 은은한 포식도 얌얌얌 하면은 많이 벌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된 아침의 나라 사냥터 홍림채랑 도깨비숲 간단히 한번 리뷰를 찍어봤는데 조금만 더 다듬어지면은 상당히 좋은 사냥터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난 개인적으로 어쨌든 이번 사냥터 상당히 마음에 들거든. 제자리 사냥터에다가 자동사냥 기미까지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유저들 스트레스 덜 받고 파밍하라고 만든 사냥터 같아가지고 이런 식의 사냥터를 만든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, 아무래도 좀 이렇게 편의성 위주로만 만들어진 사냥터다 보니까 재미 부분이 조금 약한 느낌이 있거든. 편하면은 재미가 좀 그만큼 덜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돼가지고 그래도 뭐 이왕이면은 재미를 챙길 수 있으면 좋으니까 아무튼 앞으로 아침의 나라 사냥터가 두 곳 더 추가될 것이라고 하는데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끝!